자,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배당금이 정몽구 현대차그룹 회장을 추월할 전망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배당금은 사백육십팔억 원으로 정몽구 회장의 사백육십억 원을 근소하게 추월합니다. 올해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도 천구백억 원이 넘는 배당을 받는데요. 삼성 총수 일가가 받는 배당금은 이천팔백억 원이 넘어설 전망입니다. 삼성전자가 주주 환원 정책, 환원 정책에 따라 삼조 팔천억 원 넘는 사상 최대 배당을 결정함에 따라 삼성 총수 일가의 배당금도 크게 늘어나는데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이건희 회장은 삼성전자 천삼백칠십사억 원, 삼성생명 사백구십팔억 원, 삼성물산 삼십억 원, 삼십억 원 등 천구백이억 원의 배당을 받습니다. 삼성전자는 보통주 한 주당 이만 칠천 원, 아, 이만 칠천오백 원, 우선주 한 주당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의 비율로, 비율로 삼조 팔천오백삼억 원의 배당을 결정했는데요. 이건희 이재용 부자를 비롯한 삼성 총수 일가가 올해 받게 되는 배당금은 이천팔백삼십억 원 수준입니다. 이 회장의 부인인 홍라희 라움 관장은 삼성전자에서 이백구십팔억 원의 배당을 받습니다. 이부진 호텔 신라 사장과 이서현 삼성물산 사장은 삼성물산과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각각 팔십일억 원의 배당금을 수령합니다. 정몽구 회장은 현대차가 팔천백구억 원, 구억 원의 배당을 결정, 지분 비율에 따라 삼백사십이억 원을, 구백팔십오억 원을 배당하는 현대제철에서는 백십팔억 원을 각각 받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은 현대차 백오십일억 원, 기아차 칠십팔억 원, 현대위아 육억 원, 이노션 사억 원 등 이백삼십구억 원의 배당을 받게 되는데요. 이맹희 신세계그룹 회장은 이마트 칠십육억 원, 신세계 이십이억 원, 신세계건설 이억 원 등 백억 원의 배당을 받습니다. 이맹희 회장의 아들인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은 이마트 사십일억 원, 광주 신세계 십억 원 등 오십억 원이 넘는 배당을 받고 정 부회장의 누나인 정유경 신세계 총괄사장은 신세계에서 십이억 원의 배당을 받게 됩니다.